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일일렉트릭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일단은 직전 고점 대비해서 현재는 마이너스 40%까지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고, 자, 최근에 이제 추세가 조금씩 변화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같은 경우도 9% 가까이 올라왔다가 꼬리가 달리면서 내려왔고, 이전에도 꼬리가 달리면서 내려왔었는데 지금 서서히 이평선의 이격도가 줄어들면서 수렴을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수렴을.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쉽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자, 지금 이 화면상에 보이는 분홍 색깔 선이 어떤 거냐면 5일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노란 색깔 선이 120일 이평선이에요. 자, 이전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자, 우리가 5월달까지 흐름 보시면 어때요? 이평선끼리 이격이 정말 크게 벌어져 있죠. 한마디로 단기 이평선이랑 장기 이평선의 이격도가 점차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으면 지금은 어때요? 충분한 가격적인 조정을 받고 기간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이격도가 점차 감소한 거예요. 자, 5일선 제가 쭉 선 그어볼게요. 이렇게 쭉 가서 5일선 여기 있죠. 그 다음 121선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121선 여기 밑에 있죠. 자, 이전에는 이만큼 벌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요만큼밖에 안 됩니다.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평선이 수렴하고 나면 뭘 하냐면 확산을 합니다. 확산. 한마디로 방향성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제 만약에 이 자리에서 주가가 상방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5일선이 위로 가고, 그 다음 10일선이 따라가고, 그 다음 20일선 같이 가고, 60일선 따라가고, 노란 색깔 122선 따라가고. 이게 어떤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주가의 정배열 패턴. 이걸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이슈가 너무나도 많죠. 미국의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수혜도 보고 있고, 바이든의 인프라 투자 정책 수혜도 보고, 변압기에 대한 이슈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미국 쪽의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이고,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터질 거예요. 왜냐? 지금 수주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변압기의 수출 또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 이런 모든 것들이 이어지는 건 AI 산업이 가파르게 성장을 하면서 인공지능의 기술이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AI 연산에 필요한, AI 데이터를 보관하는 데 필요한 전용 데이터 센터의 전력 문제가 심각해요. 심각해 진짜. 내년 되면은 여러분들 이거 전력 쪽 해결 못하면 인공지능 자체를 가동할 수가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미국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 보시면 어때요? 전부 다 AI 사업에 뛰어드느라 막 데이터 센터 짓고 있잖아요. 수십조 원씩 때려 박으면서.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 변압기 관련주가 이대로 끝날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분명히 이 자리에서 다음 파동이 나올 수가 있고, 이제 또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방향성 정도만 여러분들 가볍게 보시면 무조건 좋은 결과 나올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그냥 홀딩하는 구간이에요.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내가 여유가 좀 된다, 추가 매수할 자금이 있다 하시면 추가 매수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기존에는 좀 추세가 애매했어요. 자, 지금 제가 선 그은 게 뭐냐면 제일일렉트릭의 고점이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추세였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한번 돌파를 했어요. 자, 돌파를 하고 나서 주가가 살짝 밀렸지만, 자, 이전에 저항받고 밀리던 자리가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지지받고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한 차이예요. 원래 같았으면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반등이 안 나왔죠. 여기서. 그러면은 지금처럼 올라가는 거 상상도 못해요. 더 빠졌을 거예요, 주가가. 이런 느낌으로. 그럼 당연히 저점 또한 내려갔을 거고, 내려가다가 또 반등 나왔을 거고, 여기서 또 내려갔을 거고. 그러니까 이런 추세 라인이 나왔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은 변곡점이 생겼죠. 왜? 돌파하지 못했던 데를 돌파하고 나니까 여기에 버티는 거예요. 여기에서 주식의 기본 나옵니다. 저항을 돌파하면 지지받는 구간으로 바뀌고, 지지받는 구간이 만약에 깨지게 되면은 이 자리는 저항으로 바뀌고, 근데 지금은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제는 지지받는 구간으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히게도 이 선은 120일 장기 이평선입니다. 반기 이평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여기서 버티고 적삼병 나오면서 이평선 수렴하고 있고, 언제 주가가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답답하다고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지켜보세요. 무조건 좋은 결과 나올 겁니다. 지금 제일일렉트릭한테 필요한 거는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왜? 기업에 대한 모멘텀은 좋거든요. 지금 필요한 건 그냥 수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전처럼 주가가 빵빵 올라갈 때 하루에 막 2천억 터지고 1,500억 터지고 이렇게 대량의 자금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오늘 주가 올라갔는데 끽해봐야 220억밖에 안 됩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선 수급이 자연스럽게 증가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량의 자금이 한번 들어오면서 추세가 확 살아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눌렸다가 우리가 다시 올라가기 전에 타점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제일일렉트릭을 이전에 뭐 이런 자리 물렸었고 무상증자도 지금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언제 팔아야 될지 고민이시죠? 그냥 시간 투자한다고 생각하세요. 한마디로 장기 관점으로 보라는 거예요. 장기 관점으로. 뭐 제가 지금 자리부터 10배, 뭐 20배, 30배 이렇게 간다고 말씀 못 드려도 최소한 전고점 근처까지는 올라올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정리하는 포지션으로 갖고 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제일일렉트릭의 방향성이 나오기까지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그냥 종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매일같이 같은 거 쳐다볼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간에 흐름이 나오기까지는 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와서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 관심 갖고 매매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이 소통방 같은 경우 제가 간단히만 좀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지난 7월 1일자에 만들었고요. 여기 안에선 제가 여러가지 관심 종목 올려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분석해드리고 실시간으로 시황도 올려드려요. 이제 최근에는 제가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종목들 전부 다 급등이 나왔거든요. 일단 지난 7월 2일 날 화요일 날 올렸던 관종 바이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하게 눌림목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야 될지 설명을 드렸었죠. 이때 차트 사진 보시면 알 거예요. 뭐 올라가는 자리에서 사라고 했던 게 아니고 눌림목은 여기서 봐야 된다. 이 노란 색깔 박스에서. 그리고 실제로 바이닉스의 흐름 한번 볼까요? 제가 얘기했던 이 노란 색깔 눌림목 박스권에서 정확히 버텨주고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지난주에 드렸던 관종 중에서 한독이라는 종목도 있어요. 이 종목도 제가 화요일날 드렸던 종목이었고 16,200원 저점 잡아드렸죠. 한독도 잠깐만 볼게요, 여러분들. 자, 16,200원 저점 자리가 바로 여기였고요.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만큼 조정을 주고 나서 금요일날 10% 급등, 월요일날 11% 급등. 그럼 이 종목도 뭐 100%의 수익은 아니어도 사고 나서 우리가 한 20% 정도의 수익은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이 외에도 제가 지난주에 드렸던 관종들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대봉 LS 수익권이죠. 한독 수익권이죠. 레이저옵텍 수익권이죠. 그 다음에 해운주만 지금 보합권에 있죠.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피드백도 전부 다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소통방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참고로 이 소통방은 여러분들 제가 100% 무료 운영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뭐 제가 금전적인 요구나 돈 같은 거 요구 절대로 안 합니다. 그냥 제가 여기다가 내용 올리면 뭐 이런 식의 반응만 좀 잘 해주시면 돼요. 이런 거 올리면 재밌잖아요. 저도 힘나고. 일단 입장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영상 이 설명 버튼 보시면요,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링크가 있고 댓글을 보셔도 제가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파란 색깔 주소만 딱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파란 색깔 조인 채널 버튼 클릭해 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고 입장 요청했다는 간단한 인증 메시지만 제 연락처 있죠. 010-4868-3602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텔레그램 닉네임 편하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저녁에 내용을 확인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입장 요청 들어왔잖아요. 이분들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전부 다 승인을 할 겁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댓글 버튼 링크 누르고 저한테 문자 보내는 거 진짜 오래 걸려봤자 1분이면 끝나요. 1분이면. 근데 여러분들이 1분만 딱 투자를 하면은 제가 정말 자신있게 얘기를 할게요. 돈 주고 리딩 받아도 이만큼 좋은 종목들, 좋은 흐름, 그 다음에 시장의 방향성 못 볼 거예요. 괜히 이상한 데 들어가셔가지고 막 이 종목 저 종목 다 사지 마시고요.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어떤 관점을 보고 들어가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다 설명을 드리니까 이런 거라도 그냥 공부해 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아무튼 소통방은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빨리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제일일렉트릭 그래서 내용 한번 정리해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이 하방 추세이죠, 여러분들. 이 하방 추세. 고점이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던 이 추세를 돌파를 하고 나서 여기가 지지받는 구간으로 바뀌었고, 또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양봉 캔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왔죠. 자, 보통 이렇게 양봉 캔들이 세 번 나오는 걸 적삼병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적삼병 패턴 뒤에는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물론 양봉 캔들 무조건 세 번 나온다고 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 고점에서 나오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 어때요? 고점 대비 41% 빠졌죠. 언제 그냥 주가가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빠진 거예요. 근데 자, 제일일렉트릭이 이전에 15,000 찍었을 때랑 지금 9,000원일 때랑 변화가 된 게 있나요? 기업이? 없습니다. 기업에 대한 가치는 그대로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그대로인데 가격만 빠졌어요. 이 자리 메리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충분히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홀딩하면서 끌고 가세요. 아시겠죠? 조금 더 디테일한 매수에 대한 내용이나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는 제가 소통방에다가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뭐 이 정도의 저항 구간에 왔으니까 물량을 조금 정리해보자. 이거는 지금 수급이 더 들어오니까 전고점 볼 수 있겠다. 이런 식의 브리핑 있잖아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움직일 때는 제가 뭐 영상 찍어갖고 언제 언제 팔아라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왜? 이미 시장이 끝나 있거든요. 이미 장은 마감했는데 뭐 팔아라 뭐 사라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대응하지도 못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답답해서 소통방을 만든 거예요. 꼭 입장하시고요. 일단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일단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한미반도체 종목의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작년 3월에 찍었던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찍은 이 고점, 저점 대비 수익률이 무려 1200%가 넘어갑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박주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에 주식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하신 분들, 아니면 더 옛날부터 하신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아, 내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알았고 바닥에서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닥 자리에서 미리 못 들어간 걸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한미반도체라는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작년 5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거든요.
자, 말로만 떠들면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주TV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미반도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 5월부터 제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이번 연도까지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영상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려요. 자, 제가 실제로 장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냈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 날짜를 잘 보시면 2월 2일 12시 30분에 제가 보냈던 내용이고요. 매수가 6만원 이하, 그 다음 간단하게 비중 적혀 있고요. 추천 내용까지 싹 다 넣어놨죠, 제가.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 동일하고요. 이때 우리 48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께서 문자 받아가셨습니다. 자, 2월 2일에 제가 왜 문자를 드렸냐면, 자, 이번 연도 2월 2일이면 여러분들 이때거든요. 요날. 자, 지금 이 화살표 캔들 아래 나와 있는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정확하게 2월 2일 금요일 날짜에 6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세력들의 타점까지 나왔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는 제가 별도로 연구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부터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매집 신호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종목이 언제까지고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다 나오고 나면요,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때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제가 최근에 보냈던 문자입니다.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자, 내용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도가는 18만원 부근 정리라고 말씀드렸고 3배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으니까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겠다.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자, 6월 13일 최근이죠, 여러분들. 11시 52분에 보냈던 내용이었고 발신번호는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입니다. 이때 우리 540분이나 되는 구독자분들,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종목에 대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도요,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는 제 이름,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지만 문자바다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실명이 있어야 되고 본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떳떳하게 오픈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조작한 거 아니야? 뭐 사진 포토샵 아니야? 이런 의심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한미반도체를 제가 반년 넘게 끌고 갔었는데 이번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제 2분기 실적이 곧 옵니다. 실적 시즌에 맞춰서 바닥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 제가 추천을 좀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요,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 안에서 20%, 30% 수익 보자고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부터 재료에 대한 내용 분석하고 이전에 세력들의 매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하고 수급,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만 들어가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내가 중장기로 들고 갔을 때 500%, 600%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이 매집주 서비스 제가 무료 문자 드릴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약속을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는 거 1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 하고 저한테 1번이라고 문자 남기는데 총 걸리는 시간 한 2분 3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2분 3분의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속는 셈 치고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요, 한미반도체 종목 말고도요, 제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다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앞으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시즌에 맞춰서 최소한 200%, 300% 이상의 수익 나는 종목, 저점에서 매집이 가능한 종목들 제가 무료 추천드릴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내 계좌에 진짜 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큰 수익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맨날 주식을 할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 손해만 봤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1000만원 안 사도 됩니다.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보세요. 당장 하루 이틀 뒤에 폭등은 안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최소한 2개월, 3개월 들고 가는 스윙 종목들, 이런 걸로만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요즘엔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무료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한테도 속는 셈 치고 그냥 1번 문자 남기시고 받아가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이분들께서 최근에 저한테 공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한미반도체 이번에 제가 정리했잖아요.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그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고, 다음 종목 꼭 받고 싶다, 이런 문자 계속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아 진짜 피해만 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속 시원한 수익 한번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저한테 문자 한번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문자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